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분산투자의 중요성, 분산투자 비중조절, 대응, 이런 내용들 있죠. 이런 것들 좀 보시면 도움이 될 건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사람마다 이제 뭐 자기가 원하는 취향이 있고 원하는 종목들 포트를 얼마만큼 짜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자기만의 기준을 가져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포트폴리오를 짤 때 어떤 사람들은 5종목 가져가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뭐 한 3개만 가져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10개 가져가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30개, 어떤 사람들은 50개 이렇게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5종목만 가져가게 되면 좀 지겨워요. 이 종목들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고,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겠지만 시간이 좀 지체되고 하다 보면 지겹습니다. 그리고 세 종목은 더 지겹겠죠. 10종목은 조금 덜 지겨울 수 있고, 30종목, 50종목은 이 종목 안쪽에서 종목들이 이렇게 막 여러 개 있죠. 네, 여러 개 있는 종목들 중에서 한 개 날아가면 또 그 다음에 또 한 개 날아가고 또 한 개 날아가고 한 개 날아가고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떤 결과를 만드냐, 이런 부분들을 저도 이제 과거에 뭐 매매하면서 많은 매매 패턴들을 가져가 보고, 그리고 포트폴리오도 여러 가지 부분을 좀 적용시켜서 해봤는데, 3개 가져가나 5개 가져가냐, 이거를 30개 가져가냐, 이거를 50개 가져가냐, 많게는 100개도 가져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서 3개 가져가나 5개 가져가나 올라가고 또 새로운 종목 또 3개 편입해 가지고 이렇게 한 개 움직이면 또 한 개 편입하고 이렇게 할 건데, 이렇게 하는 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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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어떤 종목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차이가 그 수익률 측면에서는 크게 뭐 난다라기보다는 많은 종목을 보유해서 빠른 순환매를 돌리는 것이 수익률과 수익금 측면에서는 더 좋다라는 결론을 저희가 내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를 이제 삼성전자 투자는 하지 않겠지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삼전을 한 개를 몰빵 투자해놨어. 이거 주구장창 지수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20% 수익 줬다가 10% 빼고 15% 마이너스 됐다가 다시 5% 올라서 10% 수익, 또 15%, 20% 뭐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게 한 3년 걸려. 3년 걸려가지고 지수가 상방으로 가서 50% 수익 내는 거하고, 내가 순환매를 통해서 여러 종목들 한 뭐 50개 가지고 있어. 이거 날라가고 이거 날라가고 막 순환 막 시켜가지고 포트폴리오 그때그때 뭐 변경해 가면서 매매하면서 1년의 수익을 50%에서 100% 내는 거하고 어떤 게 더 효율적일까요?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몰빵 투자를 이렇게 해놓으면요, 만약에 투자금이 9천만 원 있다고 칩시다. 3천만 원씩 몰빵 투자를 해놨어. 그러면 수익 날 때 30% 내면 3천만 원 30%니까 900만 원의 수익인데, 이런 이제 수익금이 커지는 부분이 있지만, 더 많은 종목을 만약 가지고 있어. 50개나 뭐 100개 정도 가지고 있는데 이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움직여. 그러면 또 현금이 또 늘고, 그만큼 내가 처음에 투자했던 9천만 원이 현금이 늘어가지고 9,500 되고 1억 되고 1억 2천 되고 하면 투자금을 처음에는 배분을 할 때 9천만, 막 1억으로 칩시다. 계산하기 편하게. 50종목을 할 때 200만 원이 들어가. 근데 1000만 원 벌었어. 다른 종목 막 날라가서. 그러면 1억 1000이 됐어. 그러면 50종목 투자하는데 다음에는 이 종목에 200만 원 넣을 거를 한 220만 원, 그 다음에 250만 원, 300만 원 이렇게 넣다 보면 투자 수익률도 더 올라가죠. 이건 기회가 더 많아지잖아요. 투자 수익률도 올라가고 주식의 복리라는 게 있죠. 복리는 뭐냐 그러면 내가 1억을 투자해가지고 1억 2천을 벌었어. 2천만 원 벌었죠. 그럼 1억 가지고 다시 투자하는 게 아니고 1억 2천으로 다시 투자하는 거예요. 20% 수익 냈죠. 그럼 1억 2천으로 20% 수익 내면 얼마입니까? 2,400만 원이죠. 400만 원이 더 붙어요. 이런 게 이제 복리예요. 그러면 1억 4,400이 돼요. 그럼 1억 4,400에서 20% 수익 내면 더 많이 붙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복리의 마법을 이제 부리기 위해서는 최대한 많은 종목을 좀 보유하고 순환매를 좀 빨리 시키는 것이 저는 조금 더 유리하게 수익을 내가는 부분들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 경험도 그랬었고 그게 더 수익률을 높이고 수익금 그리고 투자금을 불리는 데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 답변이 되셨을까요? 무법자님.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직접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고 나중에 어떤 이제 포트폴리오를 짤 때 몰빵 투자를 한번 해놓고 계좌를 한 개, 두 개 정도 운영을 해보세요. 비중은 만약에 뭐 여러분들이 돈이 좀 있으시다면 뭐 1억 정도 아니면 1,000만 원 정도로 해서 세 종목 몰빵 해놓고 다른 계좌에는 한 30개, 한 50개 정도 이렇게 운영하면서 포트 계속 교체하면서 운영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어떤 게 효율적인지 감이 오실 겁니다. 그리고 정답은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하고 실전 매매를 통한 수익률과 수익금을 올리고 나서 거기에서 정답을 발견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후자를 택할 겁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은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짤까 고민을 하시는데 뭐 세 종목이면 되지, 다섯 종목이면 되지, 한 10종목까지는 볼 수가 있어. 근데 50개, 100개는 보기 힘들어 라고 하는데 적응해 나가시면 돼요. 우리 변곡점 종목이 총 260개예요. 코스피, 코스닥 2500여 개의 종목들이 있죠. 코스피, 코스닥. 근데 변곡점 종목이 총 260개입니다. 이 종목들이 저평가 우량주들이고 바닥에 변곡점 종목들이에요. 시장의 10분의 1이죠. 10분의 1의 수준의 종목들만 매매를 합니다. 이런 종목들은 바닥에 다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매집하고 있고 파동 나오기 직전 흔들고 있는 과정, 상승하기 전에 터닝 포인트에 있는 종목들이에요. 이 종목들이. 나머지 이제 2250개 종목들은 고점에 있거나 고점에서 움직이거나 dead cat bounce로 내려가고 있거나 아니면 신규 상장했거나 아니면 뭐 바닥으로 기고 있는 재무제표 안 좋거나 이런 종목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변곡점 종목들, 재무제표 좋은 바닥에 터닝 종목들을 찾으세요. 이런 종목들이죠. 플랜티넷 고점에서 내려와서 바닥에서 터닝하고 지금 고점에서 내려와서 바닥에서 터닝하기 전에 매집이 들어오는 이런 종목들을 찾으세요. 고점에서 dead cat bounce나 재무 안 좋아서 계속 흘러내리는 그런 종목들 매매하지 마시고 이런 종목을 찾으시면 여러분들 주식 생활이 바뀌실 거예요. 투자에 대한 수익률 자체가 바뀝니다. 제가 매매하고 있는 여러분들께 강의 드리면서 VIP반하고 우리 이제 열혈 멤버님들, 유튜브 이제 시청자분들도 계시고, 전부 다 이런 종목으로 매매합니다. 항상 재무 보시고 기본적 분석은 해야 돼요. 유보율하고 부채 비율 낮은지 유보율 높은지, 매출액, 자본 총계는 계속 증가 추세인지, 영업이익 당기 순이익은 흑자를 더 많이 기록을 했던 역사적 히스토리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고 회사의 재무를 믿고 회사가 주가를 끌어올리고 바닥까지 내려와서 횡보하고 상승하고 횡보하고 상승해 줄 수 있는 매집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부분들 체크하고 접근을 하세요. 이런 종목은 손실 볼 일이 없습니다. 이상한 종목은 하지 마시고, 이런 것들 보면 재무 보세요. 재무가 지금 영업이익하고 막 적자 내고, 유보율이 45%, 엄청 없죠. 이런 기업이고, 차트도 보시고 기술적 분석도 하셔야 돼요. 감자 이력이 있죠. 차트가 바닥에 깔린 기업들은 감자 이력이 있는 기업들이에요. 찾아보세요. 감자 있습니다. 찾아보면 여기 있네요. 감자 309%. 이런 종목은 매매해서는 안 돼요. 감자 또 100% 또 하고, 주기적으로 감자 때리는 주주들의 피 빨아서 지들 회사를 유지시키는 이런 종목에는 투자하면 안 돼요. 상승하든지 말든지 그냥 내버려 두세요. 단타도 하지 말고 버리는 겁니다. 이런 걸 버리는 종목이에요. 쓰레기, 분리수거가 안 되는 쓰레기는 종량제 봉투에 버리잖아요. 이런 것들로 종량제 봉투에 버리는 거예요. 쳐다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재무는 항상 보시고, 차트에서 히스토리에서 어떤 감자 이력이 있었는지, 주주 배정 유정이 있었는지, 기업 합병 분할을 통해서 기업을 쪼개기식을 했는지, 물적 분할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보고 그런 이력들이 있다면 매매하지 않는 겁니다. 아예 배제시키고 다른 좋은 종목 찾아서 매매하시면 돼요. 그게 중요합니다. 차트를 항상 찾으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주변에서 뭐 카더라 통신, 야, 저 종목 좋다더라, 우리 같이 한번 들어가 보자, 야, 이런 이슈가 있대. 예, 그런 이슈가 있다는 거, 네, 본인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모든 투자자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본인 귀에 들어간 이상 그거는 중요한 정보가 아니에요. 다 알고 있는 정보지. 착각을 가지고 소중한 정보라고 생각하는 그런 착각을 가지고 본인이 아주 특별하다 생각하고 주식을 하는데 그거는 정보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매매는 지양하셔야죠. 그래서 본인이 이제 스스로 분석을 하고 종목을 발굴해내고, 그리고 재무제표 보면서 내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인지 선택을 해서 매매를 해야겠죠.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 부분들이 기본적인 재무 분석, 그리고 차트 분석, 바닥 분석, 세력 매집 분석, 박스권 분석, 지지 포인트, 저항 포인트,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수 타점들, 어떤 타점을 잡아야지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을까, 여러 가지 내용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배워가지고 여러분들 걸로 만들고 그런 이제 만든 걸 가지고 여러분들 스스로 매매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한번 해보세요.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올바른 투자라는 것은 기본적 분석이 베이스에 깔린 투자예요. 기본적 분석도 하지 않고 차트만 보고 하다가 골로 가는 케이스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항상 기본적 분석 플러스 기술적 분석을 가미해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